안녕하세요. 이건 두 번째 영상인데요. 이번에는 제가 주로 나올 건데요. <laughs> 이번 영상은 기숙사 홍보 영상으로 찍어보려고 합니다. 이제 기숙사 안으로 들어가 볼 건데요. 저희 키가 있거든요. 키로 여기 찍어가지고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저기가 그 택배 받는 곳인데요.
<laughs> 이렇게 들어가서 창을 누르기 전에 2층, 2층은 2층 2층인데요. 이렇게 <laughs> 들어가면 로비가 이렇게 딱 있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가면 또 이렇게 방이 있고요. 그리고 이쪽은 취사실인데 저희 취사실 내부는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고 그리고 자판기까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 방을 한번 가볼게요. 제 방은요, 저희 방은 236호고요. 여기를 딱 대고 들어가면 됩니다.
자, 로또 도로 들어가면요, 신발장이 이렇게 있고요. 네, 볼게요. 여기가 제 방인데요. 치웠지만 그래도 좀 더럽네요. 이렇게 있고 제 보금자리입니다. 되게 시설은 되게 좋아요. 이렇게 되게 깔끔하게 되게 시설이 되게 좋아요. 그럼 이제 다시 가볼게요. 이쪽으로 가면 체력 단련실이 나오거든요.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냥 취사실이 나오는데요. 4층으로 올라가면 이제 여기 이렇게 빨래방이 나옵니다. 여기서 저희는 빨래를 하는 건데요. 소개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다들 그럼 안녕. 뚝.